안녕하세요. 두 배 더 행복함. 저희들 이제 5분 행정학의 김규대입니다. 자, 이번엔 챕터 4 행정학의 이해와 주요 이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일단 5분 시간에는 가볍게 저희들 뭘 할 거냐면 행정의 학문적 성격, 접근 방법을 가볍게 한번 워밍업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모든 학문의 이제 우리 사회과학의 접근 방법인데요. 일단 그 내용도 한번 보시고 학문적 성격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행정이란 게 근본이 있다 없다? 별로 근본이 없어요. 처음에 행정에 나왔을 때, 아, 이거는 경제학 쪽으로 가까울까? 경영학과, 아니면 이게 정치학 쪽으로 가까울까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행정이라는 학문은 과학성을 강조하느냐, 기술성을 강조하느냐, 이렇게 이제 우리 견해들이 있었습니다. 사이몬 중심은 과학성 중심이라고 본 거고요. 우리 기본적으로 왈도 중심은 이제 기술성이다, 이렇게 본 겁니다. 여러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학문적 성격인데요. 여러분, 과학성과 기술성이죠. 과학성은 왜 이게 이렇게 이루어지느냐, 그 현상을 설명하고 그대로 기술, description, 묘사하고 객관적으로 보려는 겁니다. 그래서 지식과 이론의 발견 중심이었다. 그러니까 가치 중립적인 거죠. 이렇게 만들어낸다라고 과학성 중심이다라는 쪽이 있었고, 아니야, 아니야. 이건 어떻게 현실의 문제를 해결할까를 알아보는 방법이야. 어떻게 중심이야. 그래서 실용성과 처방성과 실천성을 강조한다. 지식과 이론을 적용해서 문제를 해결한다. 그러니까 가치지향적이야 라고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학문적 성격 보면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서 보면, 여기 보면 우리 처음에 뭐 인간관계론, 우리 과학적 관리론, 인간관계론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러다가 40년대에 결국 누가 나왔냐면 여기 사이몬이 나왔습니다. 사이몬이 나와서 행태론을 이야기하면서 검증되지 않는 것은 격언에 불과하다. 다 비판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이몬은 기본적으로 뭘 강조했냐면 과학성을 강조했다. 과학성. 오로지 검증해야 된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40년대 중반부터 해서 너무 잘 나갔죠, 미국이. 그러다가 이제 현실의 문제가 딱 발생합니다. 60년대 지나서 60년대 말 70년대 이제 문제가 막 생깁니다. 그러니까 왈도가 딱 나옵니다. 왈도가. 왈도랑 사이몬은 이제 경쟁자라기보다는 비슷한 시기에 박사 과정을 밟았습니다. 박사를 땄죠. 교수가 된 거죠. 근데 사이몬이 먼저 노벨 경제학상의 슈퍼스타가 된 겁니다. 과학성을 강조하면서, 행태론을 강조하면서. 그러니까 왈도가 이제 밀려 있다가 솔직히. 근데 행정에서는 또 왈도가 또 먹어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왈도가 이제 60년대 말 70년대에서 이런 현실의 문제는 검증만 해서 뭐 할 건데, 이런 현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기술성을 강조하는 왈도가 나옵니다. 기술성.
그러면서 이제 신행정학이 쫙 나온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결국에는 사이먼과 왈도의 견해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과학성은 검증을 하자, 이론을 만들어내자, 발견하자라는 거고, 기술성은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자라고 하는 쪽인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과학성이냐 기술성, 오늘날 물론 이 두 가지가 다 포함되는 거죠. 근데 이론상에서는 과학성을 묻느냐 기술성을 묻느냐 이렇게 나뉘니까 한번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과학성을 강조하는 데는 보편성과 기본적으로 가치 중립성을 강조하는 거고, 기술성을 강조하는 입장에서는 특히 특수성을 강조하는 거고 가치 판단을 강조한다. 이렇게 머릿속에 좀 딱 넣어두시면 되고, 사이먼과 왈도의 견해 대립 이렇게 한번 정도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행정학의 접근 방법, 어떻게 연구할 것인데 라는 거죠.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이렇게 가는 건데, 일반적으로 요즘에 최근에 행정학의 학문은 행태론 접근한 건 맞습니다. 제도도 봅니다. 정치학적으로 권력적으로도 보는 게 일반적으로 우리 논문 쓰거나 이때 접근 방식인데, 그 전에 접근 방식을 한번 봐요. 너무 이게 막 집중돼 볼 필요 없어요. 단독으로 나오기보다는 이건 선지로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편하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로젠블룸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세 가지로 나눴는데, 쉽게 말해서 경리학적으로 관리 접근으로 한번 보겠다. 행정학을. 그러니까 윌슨, 베버, 테일러 쪽인 거죠. 경영 원리와 관리 쪽으로 보겠다. 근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정치 쪽으로 보겠다. 정치학적으로 보겠다. 세이의 애플, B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일본 기본적으로 정치행정 이론론 쪽으로 보겠다. 요런 쪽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아예 나는 법으로도 보겠어. 굿노라고 하는 학자죠. 의지를 잘 알겠느냐? 알겠다. 실천하겠냐? 했냐? 이원론자입니다. 역시 굿노도. 하지만 법 접근으로 보겠다. 그래서 로젠블룸은 경리학적, 정치학적, 법적으로 보겠다. 이 세 가지로 접근 방법을 제시했는 거고요. 로젠블룸은 그렇게 보겠다라고 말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접근 방법, 우리 흔히 나오는 접근 방법 아시겠죠? 방법론적 개체주의는 이런 한 명 한 명 한 명을 보겠다라는 겁니다. 행태론, 공공선택론, 현상학. 일반적으로 경제학에서는 여러분 개체주의적 접근하거든요. 제가 오늘 이 커피를 사 먹었습니다. 이 커피를 내가 2,000원 주고 줬는데 만족이 2,500원이야. 그러면 큐대는 잘 선택했네. 이렇게 개인의 선택을 보는 게 역시 개체주의적 접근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경제학이 나오면 개체주의다라고 보시면 돼요. 미시적 접근, 환원주의. 왜? 부분의 합이 전체로 보니까 다시 전체를 부분으로 환원할 수 있거든. 사회란 건 부분의 개인의 합이다. 명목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 사회 문화 쪽에서는, 사회학에서는. 그 다음에 행태론은 보세요. 행태론 사람을 연구합니다. 여러분 사랑이 식으면 카톡 횟수가 줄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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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개인을 연구합니다. 그래서 규칙성을 찾아내는 거고, 공공선택론은 경제학적 접근이니까 역시 개체주의입니다. 현상학도 왜 제가 저런 행동을 했을까? 이런 개체를 보고 연구한다. 방법론적 개체주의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주로 어디서 나오면 신제도주의에서 기본적으로 합리적 선택의 신제도주의는 개체주의적 접근이다. 경제학적 접근이다. 그 식으로 선지 하나에 잘 나오시는 거고, 방법론적 전체주의는 이제는 개인의 합 넘는 전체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숲과 나무를 같이 보는 거죠. 그래서 거시적 접근, 신비주의라고도 말합니다. 사회란 게 실제로 존재한다. 그러니까 생태론 같은 경우는 이런 아무리 행정이 좋아도 환경이 나쁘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환경하고 같이 보는 거예요. 체제론도 환경이 바뀌면 어떻게 유지 안정을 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비판이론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이 전체주의적 입장이고, 주로 나오는 선지는 우리 역사적 신제도주의, 사회학적 신제도주의는 역사와 아니면 사회와 같이 제도를 보잖아요. 그런 쪽에서 선지로 나올 때 전체주의다라고 보는 겁니다. 개방체제는 웬만하면 다 전체주의고요. 그러니까 한 명 한 명을 연구한다. 그 방식을 방법론적 개체주의라고 말을 하는 거고, 전체를 다 같이 보겠다라는 게 방법론적 전체주의적 방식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연역과 귀납은 또 아시죠? 연역은 일반 원리부터 구체적 사실. 그러니까 사람은 죽는다. 맞죠? 규대는 사람이다. 규대는 죽는다. 하나의 일반 원리로부터 규대는 죽는다를 찾아내는 게 이게 연역법이에요. 일반적으로 경제학에서 많이 쓰이는 겁니다. 반면에 귀납적 같은 경우는 개별 사례를 보고 일반 원리를 본다. 규대는 죽는다, 철수는 죽는다, 민수도 죽는다, 우리 규백이도 죽는다. 이런 거 다 보면 이런 걸 보고 사람은 죽는다를 찾는 게 여기다, 귀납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역시 신제도주의 나올 때도 우리 역사학이나 사회학적 신제도주의는 귀납적 접근법, 합리적 선택의 신제도주의는 연역적 접근법, 이렇게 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선지들로 나오는 거지 이게 개별적으로 나오기는 힘들다라고 보시면 돼요. 툴민의 논변적 접근 방법은 요즘에 최근에 나왔습니다. 이게 논변, 논리적으로 변호해라 라는 겁니다. 우리 법정 드라마 보면 검사 측 논변하시오, 변호인 측 논변하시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담론, 이야기를 하면서 한번 접근해보자. 최근의 접근 방법입니다. 민주적 절차를 중시하는 담론적 접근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건 단독으로 나온 적 있습니다. 툴툴툴툴 거린다, 논변한다. 이렇게 머릿속에 좀 넣어두시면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정도 우리 학문적 성격과 접근 방법을 한번 오늘 가볍게 봤습니다. 이 정도만 가볍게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사회과학 전체 이해니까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는 미국 행정학의 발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 했고요. 한번 정도 가볍게 우리 방법론적 개체주의, 전체주의, 연역법, 귀납법, 그 다음에 과학성과 기술성 머릿속에 한번 정도 탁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두 배 더 행복함 5분 행정학의 김규대였습니다. 우리 다음 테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